자, 직사각형이 있는데 요 둘레 길이의 최소값을 물어봤습니다. 자, 지금 현재는 여러분들 보시면 축이 Y축이란 얘기지, 맞지? 그러니까 좌우 대칭이니까 여러분들이 세팅 작업만 해주면 되는데 나는 여기에 있는 C의 X좌표를 뭐라고 놓을 거야? K라고 놔보도록 할게. 그러면 C의 좌표는 니네가 뭐라고 써? K, 마이너스 K제곱 플러스 9가 되겠고, 당연히 좌우 대칭이니까 얘 뭐가 돼요? 마이너스 K가 되겠지 뭐. 자, 그러면 여기 둘레입니다. 자, 우리가 둘레 길이를 선생님이 그냥 편의상 L이다 라고 한번 해볼게. L. 그러면 둘레는 가로와 세로를 두 배 했기 때문에 가로의 길이가 얼마? 요 길이가 얼마지? 2K가 되겠죠. 맞습니까? 2K. 세로의 길이가 얼마예요? 요거잖아. 마이너스 K제곱 플러스 얼마? 9가 되겠지 뭐. 괜찮을까? 오케이. 그걸 두 배 해주면 되잖아. 둘레니까. 그럼 전개하면 이렇게 하면 마이너스 2K제곱 4K 18이 되겠고, 그럼 이때 K 값의 범위를 내가 뭘로 놨느냐? 이거 잠깐 이제 지워도 되니? 이거 지워도 되죠? 여기 는빵하면 요 X절편이 얼마지? 3. 여기는 마이너스 3이 되죠? 지금 내가 K를 내가 현재 여기 양수로 놨기 때문에 당연히 그때 범위는 얼마? 0보다는 크겠고요. 3보다는 작은 놈 내가 지금 놓은 거예요. 이렇게. 그러니까 요런 거 니네 세팅 작업을 잘 해줘야 돼. 괜찮을까? 자, 음수니까 위로 볼로. 자, 축 K는 2a분의 마이너스 b 얼마? 1. 그리고 당연히 0이 여기쯤에 있겠고요. 좌우 대칭이니까 2가 한 여기쯤에 있다면 3은 여기쯤에 있겠네요. 됐습니까? 그래서 여기부터 여기까지가 돼서 이렇게 돼서 최소값은 존재할 수 없고요. 당연히 무슨 값? 최대값만 존재합니다. 끝났네. 1 집어넣으면 얼마 나와요? 20. 자, 오른쪽 그림같이 담장 옆에 길이가 120m인 철망을 이용해서 칸막이가 있는 직사각형 모양의 우리를 만들었대요. 담장을 이용한 겁니다. 이때 전체 우리의 최대 넓이를 구하시오 그랬습니다. 두께는 제외한대요. 자, 그러면 철망이 120짜리가 있는데 지금 내가 여기 있는 요 세로의 길이를 내가 x다라고 해볼게. 그러면 일단 여기도 얼마라는 거야, 얘들아? 여기도 얼마라는 거야? 그러면 요 길이는 얼마가 될까? 왜냐면 여기는 담장을 이용하는 거니까 여기는 철망을 할 필요가 있어, 없어? 안 했단 얘기야. 그러니까 요렇게 직사각형 모양으로 칸막이를 했으니까 전체가 얼마야? 120배, 그렇죠? 3x가 되겠고요. 잘했습니다. 하나 더. 당연히 길이니까 120 빼기 3x는 뭐가 돼야 돼? 그렇죠. 그럼 x는 얼마보다 작아야 돼요?
40보단 작아야 되겠고요. 여기 있는 세로의 길이도 양수가 돼야 되니까 당연히 0보다는 커야 된다. 그래서 이 범위를 반드시 구해줘야 된다는 얘기야. 됐어? 그러면 우리의 넓이를 내가 y다라고 해볼게요. Y는 가로 곱하기 세로니까 x 곱하기 120-3x다. 이렇게 쓰면 될 것 같은데? 그쵸? 전개하면 요거 얼마예요? 마이너스 3x제곱 120x에다가 범위가 이렇게 있다는 겁니다. 아, 또 제한된 범위니까 당연히 위로 볼록 해주시면 되겠고요. 아이고, 아이고. 그냥 하자. 축이 얼마입니까? 2a분의 마이너스 b 하니까 얼마야? 20이 되고요. 아이고, 20이니까 thank you네. 좌우 대칭이 정확하게 돼서 이러한 범위를 갖겠네요. 그래서 여기가 최대입니다. 맞아요. 축에서 최대값을 간다는 얘기입니다. 자, 20을 여기다 넣어도 되고 여기다 넣어도 됩니다. 난 여기다 놓을게. 20 집어넣으면 얼마? 60. 그래서 6, 2, 12. 1200이 되겠습니다. 자, 지면으로부터 18m, 초속 18m로, 아니, 아니구나. 18m 높이에서 초속 30m로 똑바로 위에서 싹 쐈대. 자, 또 갑니다. 너무 쉽네요. 이거 바로 가도 되겠네요. 자, 음수니까 위로 볼록이고요. 축은 얼마? 2a분의 마이너스 b 얼마? 3이 될 텐데 얼마? 2초 이상. 2가 여기쯤 되겠죠? 좌우 대칭 되니까 여기가 얼마? 4. 여기가 얼마예요? 5가 되겠죠? 공의 최소 높이다 라고 그랬습니다. 그럼 뭐 당연히 이렇게 될 테니까 얼마예요, 얘가? 최소. 그럼 뭐 끝났네. 5 집어넣으면 되겠네요. 그죠? 네. 5 집어넣으면 얼마? 마이너스 125, 5, 3, 15 플러스 18 돼서 요거 25란 말이죠? 얼마? 43. 그럼 지금 얘가 10이고 8이니까 5, 4. 약분하면 5, 4 이렇게 되지, 그지? 그래서 여기 있는 얘와 얘가 지금 닮은 거란 말이지. 그래서 여러분들이 자, 여기를 내가 x다라고 하면 닮은 비에 의해서 여기를 x다라고 하면 됐어? 요 길이는 뭐가 된다고? 8-x가 되잖아, 그지? 그러면 요 길이는 뭐가 되냐고. 요 길이는 그치? 8대 10은 8-x 대 이걸 뭐라고 하지? 뭐 네모. 이렇게 놓으시면 돼요. 잠깐만 쓰지 마시고.
근데 나는 또 이렇게 하면 또 분수가 나와서 난 좀 불편하단 말이지. 이렇게 하면 되는데. 그래서 나는 좀 센스 있게 어떻게 할 거냐? 이렇게 하려고 그래요. 어떻게 할 거냐? 결국 얘가 8, 10이니까 얼마? 5, 4. 5대 4의 비율이거든? 그래서 내가 여기 있는 요 길이를 편의상 4x라고 할게 그냥. 나 분수가 싫어서. 괜찮아? 그러면 요 길이는 뭐라고 놓으면 돼 너희들이? 그렇죠. 5x로 놓으시면 돼요. 그럼 이 길이는 뭐가 되지? 그렇지. 요 길이가 8이니까 8 빼기 얼마? 그렇지. 요렇게 하시면 더 좋아 보여요. 분수가 안 나오니까. 괜찮을까? 자, 근데 물론 길이기 때문에 8 빼기 4x는 뭐가 돼야 돼? 양수가 돼야 되거든. 그럼 넘어가니까 x는 얼마? 2보단 작은데 x도 길이기 때문에 0보다는 크고 얼마? 2보단 작다라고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 놓고 나서 여기 있는 요 넓이를 내가 잠깐 뭐라고 할까? 네, y라고 살짝만 나와보면 y는 불러봐. 가로 곱하기 세로. 네, 이렇게 하시면 되겠네요. 괜찮을까? 자, 그리고 나서 전개합니다. 5, 4, 20, 5, 8에 40이고요. 자, 제한된 범위가 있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위로 볼록해서 그려주면 x는 2의 분의 마이너스 b가 돼서 얼마? 1이 되겠고요. 고맙게도 좌우 대칭입니다. 0, 1. 아니, 쏘리. 0, 2. 그럼 범위가 이렇게 되죠. 됐냐? 근데 지금 넓이의 최대값을 물어본 게 아니야. 만약에 최대를 물어보면 1 집어넣으면 얼마야? 답은 20인데 걔 물어본 게 아니라 둘레를 물어봤습니다. 그러면 당연히 2를 집어넣으면 요 길이가 얼마야? 5. 1 집어넣으면 요 길이가 얼마야? 4. 둘레니까 2배 해주면 되겠죠? 그게 18m다. 증가되는 걸 니네가 x라고 해도 되고요. 아니면 어떻게 해도 돼? 그냥 예약자 전체를 x라고 해도 되거든? 그게 뭘로 할래?
증가하는 걸.
오케이. 그러면 한 명씩 증가할 때마다 그랬으니까 우리가 x명이 증가한다라고 가정을 해보면 그때 비용이 얼마죠? 일단 y라고 할 거고요. 비용이 얼마죠? 5만 원이잖아. 그지? 맞아? 5만 원입니다. 근데 한 명 증가할 때마다 얼마? 아유, 할인이구나. 1000명씩 할인이 됐기 때문에 지금 현재 30명이 넘어갔을 때 금액은 이렇게 되겠고, 괜찮아? 인원은 몇 명이 돼요? 30 플러스 이렇게 되겠죠. 그러니까 이게 매출이 뭐지? 지금 현재 얘는 인원이고요. 인원수.
이건 뭐가 되죠? 가격이 되죠. 그래서 곱하면 이게 매출이 되는 거잖아. 그래서 총 판매 금액, 요걸 매출이라고 한다면 그걸 제가 Y라고 둔 겁니다. 이해가 될까요? 자, 그럼 이런 걸 어떻게 계산 잘 봐요. 이거 표준형 바꾸면 되는데 잘 보세요. 이거 마이너스 일단 1000으로 묶으세요. 아이고, 1000으로 묶으면 50 맞지? 네, 50 되겠고 여기 얼마? X 플러스. 잘 봐. 너희들이 표준형 바꾸면 얘만 바꾸면 되거든? 그래서 조금 쉽게 한번 해볼게. 표준형 바꾸면 짜증나니까. 이건 그릴 수 있어 없어? 있습니다. 음수니까 일단 위로 볼록이고요. 여기가 얼마지? 마이너스 30. 얘가 얼마죠? 가운데가 얼마야 그러면? 축. 평균이잖아. 더해서 2로 나누면 얼마야? 이렇게 하면 쉽게 구할 수 있다고. 굳이 표준형 안 바꿔도 되잖아. 괜찮을까? 그 다음 또 하나. 여기 있는 게 당연히 양수여야 되니까 x는 당연히 50을 안 넘으니까 결국에는 기본적으로 x는 0보단 크겠죠. 정확히 얘기하면. 그래서 0보다는 크겠고요. 요게 0보다 커야 돼요. 한번 써드리고 갈까요? 그러면 x는 얼마? 50보단 작겠고요. 추가가 좀 됐기 때문에 0 이상이 되겠죠. 물론 지금은 0을 포함시켜도 되겠지만 어쨌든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내가 하고 싶은 말 그냥 여기가 최대예요. 됐니? 그러니까 10을 넣으세요. 자, 10을 넣으면 얼마야 이거? 4만. 뭐 엿다 넣어도 되겠지만 10 넣으면 얼마? 40. 4, 4, 16. 됐습니까? 근데 얘를 물어본 게 아니잖아. 뭘 물어봤어? 그치? 추가가 몇 명이라는 거야? 10명이잖아. 근데 30 플러스 10이니까 몇 명이라는 거야? 예약자 수는. 그치? 지금은 얘를 물어본 거죠. 자, 오른쪽 그림 같이 직사각형 모양의 액자를 만드는데, 자, 가장자리 위 아래에는 6cm의 여백을, 가장자리 여기 위 아래에는 6cm, 그 다음에 양옆에는 3cm, 3cm의 여백을 두고 가운데 부분에 이렇게 사진을 넣으려고 한대요. 이렇게 정확하게 이렇게 안에다가 이렇게 사진을 넣겠다는 거예요. 이해되죠? 이렇게. 이때 액자 둘레의 길이가 216일 때 그랬습니다. 액자가 뭐예요? 요게 액자잖아 지금. 이해돼 무슨 말인지? 자, 여기 있는 요 초록색이 액자의 둘레가 되는 거고, 요 흰색이 뭐가 되는 거야? 요게 사진인 거예요. 이해됩니까 지금? 그랬을 때 사진의 넓이가 최대가 되게끔 하는 액자의 짧은 변의 길이를 구해달라라고 했습니다. 자, 그럼 세팅 작업 들어갈까? 자, 여기를 X다라고 해보죠.
자, 여기 길이가 얼마지 얘들아? 여기? 내가 지금 요 길이를 x라고 놓았단 말이야. 그럼 요 길이는 얼마? x 플러스 얼마가 되죠? 네, 6이 되겠죠. 괜찮아? 그러면 요 길이가 얼마냐면 가로와 세로를 더하면 2배의 가로, 세로 몰라. 잠깐 네모라고 할게. 두 개를 더하면 얘가 얼마라는 거예요? 얘가 216이라는 거잖아. 맞냐? 무슨 말인지? 오케이. 그러면 여기 나와 있는 얘를 갖다가 나눕니다. 108. 그럼 네모는 요거 넘어가면 얼마죠? 110, 아유 미안해. 102 마이너스 x가 되겠네. 아하. 여기 있는 얘가 102 마이너스 x가 되겠습니다. 괜찮을까? 그러면 요 길이, 요 길이. 요 길이는 여기가 6, 6이니까 얼마를 빼야 돼? 12를 빼면 여기는 얼마예요? 90 마이너스 x가 되겠죠. 됐을까? 그러면 요 사진의 넓이를 내가 y다라고 한다면 가로 곱하기 얼마? 세로가 되겠고, 당연히 요 놈도 0보다 크고 요 놈도 0보다 크고 다 0보다 커야 되니까 기본적으로 x는 0보다는 크고 얼마보다 작아야 돼요? 네, 90보다는 작기만 하면 되겠죠. 얘도 양수여야 되니까. 맞아? 됐어요? 자, 이래놓고 얘를 이제 표준형 바꾸면 되는데 마찬가지입니다. 얘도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얘가 전개하면 음수거든? 여기가 얼마? 0, 얼마? 90. 가운데가 얼마야? 45. 괜찮아? 그러니까 어차피 이 범위니까 그냥 이렇게 되는 거예요. 다시 선생님이 지금 표준형을 안 만들고 바로 그냥 했어. 왜냐하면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는 형태는 바로 그려주는 게 좋아. 그러니까 여기가 무슨 값이야 얘들아? 그래, 최대. 그럼 표준형 안 바꿔도 쉽게 할 수 있잖아. 바로 축을 찾았는데 뭘 또 표준형 바꿔. 그러니까 번거롭지. 이해돼? 그러니까 요겁니다. 따라서 여기 나와 있는 액자의 짧은 면의 길이기 때문에 x가 얼마일 때? 45를 여기다 집어넣어야죠. 45를 갖다 여기다 집어넣어야죠. 액자니까. 요거는 사진이고. 그럼 얼마가 돼요? 51.